안녕하세요. 추리 아직 자나요?
어? 아, 불하자. 나. 아이씨, 뭐야 이게.
비켜봐, 서준아. 문 닫자.
신규 달성.
안녕하세요. 추리 아직 자나요?
뭐로 해볼까? 해주로 해볼까?
와, 즐겁다. 역시 유튜브 영상을 만드는 건 너무 재미없어. 뒤질 것 같다. 아, 누가?
더 깨보자.
와, 즐겁다. 역시 유튜브 영상을 만드는 건 너무 재미없어. 뒤질 것 같다. 아, 누가 대신 좀 해줘.
일하기
싫어 대신해 주실 분 구합니다. 다이어트 피자 대신해 주실 분 구합니다. 해주세요. 해주세요.
아, 잠깐만. 새로운 기자. 새로운 기자. 입니다.
이렇게 더 잘한 것 같아. 그거 배경이가 흰색이니까.
어디?
배경이 흰색이면 더 이쁘게 나오지 않아?
여기? 아, 이거 거치대 해야 돼. 흰.
야코의 사촌 동생이 야코의 유튜브를 보고 있습니다. 뭐야? 아이, 왜 갑자기 야코의 사촌 동생이 야코의 유튜브를 보고 있습니다. 뭐야? 아이, 왜 갑자기 소리를 지르는? 누군가 야코의 유튜브에 악플을 단 것을 발견한 모양이군요.
안 되겠어. 내가 참교육해줘야지. 자, 대댓글 달기. 우리 형은 그런 사람 아니고 왜 그렇게 말씀하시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말은 안 하는 게 좋습니다. 혹시 제 말 불편하셨다면 죄송합니다.
혹시 재밈?
그런 것은 여기서 전혀 중요한 게 아니고 이미 욕한 게 어이없다는 겁니다. 혹시 제 말 불편하셨다면 죄송합니다.
우리 형 어떡해?
히히히 웃으면서.
경이 봤다면.
좋지? 뽀뽀해주니까.
신다네.
아이고, 자야 되게 되나 모르겠다. 오늘 아침에 아버지 일어나서 어린이집에 전화해. 우리 아들 안 간다고. 내일 늦게까지 푹 자, 서준아. 어, 피곤해가지고.
야코라.
아니, 뭐 사연이 늦게까지 나오냐. 너무 늦게까지 놀지 마. 자기 전에 팬티 옷이 다 입어. 잘 때 이거 있어.
나, 내, 빡빡이다.
어?
나, 내, 빡빡이다. 나, 내, 빡빡이다.
응, 한번 깨보자고요.
나, 내, 빡빡이다.
나, 내, 빡빡이다. 나, 내, 빡빡이다.
빡빡이.
나, 내, 빡빡이다. 나, 내, 빡빡이다. 빡빡빡빡빡. 나는 빡빡이다.
나는 모발이, 나는 모발이 예쁠도 신경을 써, 하나도 신경 안 그래.
우리 빡빡이다.
빡빡이다. 나는 빡빡이다. I have no hair. I have no hair.
나는 빡빡이다. Come on. 나는 모발이 없어.
나는 모발이 없어.
신경 안 써.
하나도 안 써.
난 마라탕 잘 먹어.
난 유연해. 팔꿈치에 혀도 다.
여전히 개쿨한 너와 나. 나는 빡빡이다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다.